얼어붙은 대륙 남극. 하얀 얼음만 있을 것 같은 이곳에도 여러 생물들이 공존하는 생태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순수한 얼음의 땅 남극은 어떤 곳이고 현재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짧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하얀 얼음의 대륙 남극. 얼음이 쌓이고 부서지며 만들어진 빙산은 수만 년의 세월을 품은 자연의 조각품입니다. 아름다운 순백의 땅에서 지평선 너머까지 이어지는 얼음의 바다는 고요 속의 장엄함을 품고 있습니다. 남극은 과연 어떤 곳일까요? 우리는 아직까지 남극에 대해 막연하게만 알고 있습니다. 인구가 많은 북반구가 아닌 남반구에 위치한 남극. 대륙으로 둘러싸인 북극과는 달리 대양에 둘러싸인 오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극은 지구에서 가장 추운 곳입니다. 비교적 따뜻한 해안 지역의 평균 기온은 영하 10에서 30도 사이, 내륙 지역은 영하 40도 이하로 떨어집니다. 남극점에서는 여름에도 평균 기온이 영하 25도에 머물고 겨울에는 영하 60도 아래로 떨어집니다. 남극의 면적은 약 1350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큰 대륙입니다. 이는 미국 본토 전체 면적의 1.37배, 캐나다 면적의 1.35배이며 한반도 전체 면적의 약 60배 정도의 크기입니다. 남극 대륙을 덮고 있는 얼음의 평균 두께는 약 2000m에 이릅니다. 이는 서울의 랜드마크인 롯데월드타워 3.6개를 겹쳐 올려 쌓인 높이입니다. 아델리 펭귄은 남극을 대표하는 작은 펭귄입니다. 주 먹이는 크릴과 작은 물고기이며 키는 약 70cm, 몸무게는 4kg 안팎으로 날렵한 몸으로 얼음 위와 바다를 자유롭게 오갑니다. 성격이 괴팍하고 사납기로 유명하죠. 남극의 혹독한 겨울을 견디는 황제 펭귄은 모든 펭귄 가운데 가장 크고 위엄 있는 존재입니다. 키는 약 120cm, 몸무게는 최대 40kg에 달하며 검은 머리와 금빛 무늬가 특징입니다. 남극을 대표하는 동물인 황제 펭귄, 특히 황제 펭귄의 새끼는 귀여움의 대명사로 여러 캐릭터의 모티브가 되기도 했습니다. 남극의 하늘을 가로지르는 도둑갈매기는 강인한 생존 본능을 지닌 바닷새입니다. 주 먹이는 물고기와 크릴이지만 때때로 다른 새의 알이나 동물의 새끼를 먹거나 다른 동물들이 잡은 먹이를 훔쳐먹기도 합니다. 남극 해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남극 물개는 털이 풍성하고 민첩한 해양 포유류입니다. 주 먹이는 크릴과 오징어, 물고기로 뛰어난 잠수 능력과 민첩함으로 먹이를 사냥합니다. 남극 바다의 작은 생명 크릴새우는 길이 약 6cm에 불과하지만 바다 생태계의 중심을 차지합니다. 수억 마리가 떼를 지어 이동하며 펭귄과 새, 물개 등 많은 생물들의 중요한 먹이가 됩니다.
작지만 강력한 존재, 남극 크릴새우는 이 혹독한 바다에서 생태계의 균형을 지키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순백하고 고요한 땅 남극에도 이처럼 독자적인 아름다운 생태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수만 년 동안 고요히 존재해온 이 얼음의 왕국에도 변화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안 좋은 쪽으로 말이지요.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로 인해 지난 수십 년간 남극의 빙하 면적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거대한 빙붕 한 구간의 덩어리가 통째로 떨어져 나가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남극의 기후변화는 펭귄, 물개, 크릴새우 등 이곳 생태계 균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환경 변화로 인해 크릴새우의 개체가 감소하면서 이를 주식으로 삼는 다른 동물들의 개체수마저 감소하는 등 남극 생태계의 먹이사슬과 번식 환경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순수했던 고유의 남극 생태계는 현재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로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혼란은 남극에만 국한되지 않을 것이며 우리에게도 큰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남극의 펭귄과 우리는 비록 종도 다르고 멀리 떨어져 있지만 가족을 사랑하고 사회를 형성하여 살아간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수만리 떨어진 우리의 동반자들을 위해 지구온난화와 자연환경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